형님들 반갑습니다. 양아치입니다. 아우 캬 쌉소리고요. 라진성발입니다. 오늘은 짜세 리저버리게 탈 수 있는 외제차 발에 대해서 라가리 칙칙칙칙 할까 하는데요. 자, 사실은 옆에 있는 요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F-body 바리가 있잖아요. 요즘에는 약간 썩으로 좀 가는 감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딜러들이 뭐 론날이 많이 타지만은 딜러들도 이제는 슬슬 조금씩 놔주고 있다. 물론 연식 짱짱하고 뭐 그런 어떤 F-body들은 괜찮지만은 사실은 요즘에는 G바디가 굉장히 린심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제가 그 G바디에 대해서 checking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hecking 해봐라. 나내 사랑. 중고차 구매 불안하십니까? 이제 안심하세요. 카진성 중고차에서는 시운전부터 하부 리프팅 점검까지 warranty는 최대 1년 2만 킬로까지 보증해드립니다. 중고차는 카진성. 자, 이제 세대 교체가 된 만큼 이제 럭셔리한 우리 짜세 형님들께서는 F-body도 좋지만 이 rebody로 와야 된다는 거 checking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여기 530i M 스포츠 플러스가 처박혀 있는 모델입니다. 약간 렐럭시 뭐 S 플러스 그런 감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판단하는 어떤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에 이제 말벌 똥구녕이 처박혀 있습니다. 이게 바로 runaround view가 처박혀 있다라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 같은 게 국산이랑 다르게 LED가 싹싹 처박혀 있으니까 막 눈깔이 막 그냥 위로 아래로 그냥 막 하이 빔을 막 날리고 쏠 때 그런 감성이 있죠. 캬 쌉소리고요. 자, M 스포츠 플러스기 때문에 이 휠이 굉장히 짜세다시가 나옵니다. 괜히 약간 조그맣게 많이 처박아 놓으면 이제 M5 형님들이 개빡도니까, 아니 M을 그렇게 처박아 놓을 것 같으면 그거 M5 사지 내가 이걸 왜 사? 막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개 린심이고요. 그 다음에 요런데 요게 만약에 M을 개 크게 박았으면 M5 형님들이 아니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내 M5에다는 이렇게 처박아 놔야 할 거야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캬 쌉소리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530i로 처박혀 있는데 요따가 M 조그맣게 이렇게 박잖아요. 근데 진짜 M5를 처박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뭐 조금 이제 짜세다시가 나오는 약간 초롱이 감성 형들은 여기다가 M550i 요지랄로 처박는 거예요. 그리고서 여기 이제 네 발로 처박는데 그러고 다니다가 M5한테 따이면은 인생 현타 롯나 오는 겁니다. 제가 경험을 많이 해봤어요. 린심 M550D나 M550i 타시는 형님들 보면 진짜 바로 레가리 바가리입니다. 팔기통이 있기 때문에 진짜 뒤질 수 있어요. M550i, M550D는 여러분 꼭 한 번쯤은 타보고 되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캬 쌉소리고요. 라진성은 여기다가 M550D, M550i 서비스로 받아드립니다.
그럼 이거 디퓨저도 박아주나요?
야, 이 미친 새끼야! 캬 쌉소리고요. 이게 M 스포츠 플러스 옵션이다 보니까 이게 뭔가 후카시 감성이 조금 있습니다. 약간 발렛 같은데 내릴 때 고급진데 같은데 약간 기념일 때 갔을 때 이제 여자친구랑 내렸을 때 이제 발렛 바리가 딱 있지 않습니까? 5 시리즈에 이렇게 막 로스트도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요 이렇게 플러스에는 처박혀 있다는 거, 이거 하나에서도 약간 좀 뭔가 럭셔리 감성이 있죠. 캬 쌉소리고요. 약간 후카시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이제 딱 들어왔을 때 감성이 핸들바리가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약간 이게 동글쳐지게 생기고 여기 M 처박혀 있는 요 핸들은 이제 약간 그 M 스포츠 바리 핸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이 반자율 바리, 여기 이제 계단, 천국의 계단 느낌 있죠? 최신 드라마 예, 런상우 형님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자, 쌉소리고요. 여기 느낌이 딱 있으면 이제 반자율이 처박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열선 핸들 쳐 달려 있고, 이 계기판 바리가 뭔가 여기 보시면은 또 뭐 530i 뭐 이런 거 감성 좀 빠지거든요. 50D로 처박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50i로. 예, 자, 쌉소리고. 자, 이제 G바디 왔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후방 딱 카메라 딱 세렸을 때 이 around view가 있냐 없냐에서 굉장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around view body까지 쳐 올라가면은 이 가격이 좀 사악해져요. 3천 막 초에서 3천 중후반 막, 예, 키로수 짧은 거는 막 4천 막 한 3, 400 막 4,500짜리도 있고 한데, 요 감성에서 또 중요한 거는 우리가 또 렁덩이가 루랄에 땀이 찰 수 있어요. 그래서 통풍이 처박혀 있는지 안 처박혀 있는지, 옵션 강화 모델인지 아닌지 그런 걸 좀 쳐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같이 켜가지고 뜨거웠다 더워졌다가 사람이 약간 분노 조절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 굉장히 좋은 옵션입니다. 어우 더웠다, 아우 추워, 아우 더워, 아우 추워, 미친놈이 돼버리잖아요. 자, 쌉소리고요. 자, 시트 바리도 이제 국산 어떤 가성비 모델 바리가 아니기 때문에 퀼팅 바리가 론날이 처박혀 있습니다. 와우, 깨울삼이 돌아버리고 블랙보다는 약간 모카 이런 브라운 같은 거 이런 류들이 조금 더 인기가 좋으니까 참고 에브리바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살 때 뭘 좀 잘 봐야 되나요?
이게 사실 가격대가 뭐 7, 8천에서 이제 막 완전 썰려 내려온 거지만은 절대로 그 K5 어떤 가격에서 나오는 그런 공임이나 어떤 부품값 이런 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 저머니하다는 거, 저머니한 그런 부품비가 나올 수 있는데, 국산 뭐 중고바리들 우리 사실 형님들 한 뭐 50에서 100, 뭐 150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외제차 빠따바리는 어디 사설 좋은데 가도 막 7, 80 기본 빵에다가 막 100, 150빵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적어도 쌈자잖아요. 뭐 이거 사면서 뭐 경정비 막 뭐 눈물 흘리네 많이 하는데 한 5방 150방 나오면은 그냥 완전히 바지 벗고 진짜 번지 뛰어야 됩니다. 개 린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차의 어떤 누유 보는 거, 그건 라진성이라는 게 누유 하부 떠보고 스캐너 콧구멍에 물려가지고 그게 뭐 차가 문제 있는지 확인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뭐 미션 하나는 뽑힐 수 있다라는 거, 그런 마인드로 접근해야 됩니다. 진짜 무슨 뭐 150짜리 한 3방 터지면 사람 눈깔 돌아버려요. 라진성 형님 멱살 진짜 잡고 바로 초코슬램 들어갑니다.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외제차 살 때는 500방 정도 쳐 날아갈 수 있고, 진짜 못 고쳐가지고 막 팔고 이런 경우도 많으니까 그거를 좀 생각이 좀 좋을 것 같아요, 형님들. 요즘 이제 뭐 사러 오시면은 금리가 뭐 1금융권도 뭐 6 후반 막 7 막 요런 분위기다 보니까 8, 9%, 10%막 맞는단 말이야. 11%, 12% 맞아버리면은 이 5년 풀할부로 풀악셀 땡겨버리면은 최소 뭐 한 6, 700 그냥 갖다 버리는 거야. 그냥 갖다가 돈 주셔 하고서 후리하는 거라고. 그래서 한 2, 3천 정도는 뭔가 이제 반가이 정도 넣든 한 1, 2천은 넣든 아니면 여유자금 있든 그렇게 해서 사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약간 가성비로 내려오는 연식 키로수 말고 좀 댐핑 같은 거 2, 3만 킬로 탄 거 잘못 사가지고 1년 막 9개월 10개월 맛 재밌게 봤어. 아 이제 팔아야지 했는데 막 900만 원, 1000만 원 날아가는 거 아주 뭐 수두루 빽빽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개나 소나 사면 안 되고, 중요한 거는 그 돈으로 이런 거 뭐 2천 후반, 3천 초반 당연히 좋지만은 M550D나 M550i 정도는 쌉구라를 하자 이거예요. 개야 쌉소리고요. <laughs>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할부 금리가 너무 세기 때문에 적절하게 본인이 커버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경정비 항상 안 나오면 thank you지만 항상 500방에 쳐 날아갈 수 있다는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그 돈을 차라리 저축해서 적절하게 바로 이게 뒤에 있는 뭐 요런 SM6 body나 아니면은 요즘에 가성비 진짜 뒤지는 거 K5 막 LPG 이런 거 3세대 이런 것도 한 1,500, 600이면 또 괜찮은 거 산단 말이죠. 그런 거부터 시작해보는 게 나쁘지 않아요. 내 친구는 이거 타니까, 내 친구는 뭐 저거 타니까, 내 친구의 아버지는 뭐 G90 타니까 나도 G90 타고, 내 친구의 아버지 뭐 누구는 누구는 뭐 롤스로이스 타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본인의 능력에 맞게끔 분수에 맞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거 라진성이 형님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라한테 사라.